다이나믹하고 그리고 더 나의 자아를 표현할 수 있고 내 자부심을 전달할 수 있는 티볼리 아머 시리즈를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넘버원입니다. 그리고 시장 격화되고 있지만 아직 티볼리는 그 어느 누구에서도 영향을 받지 않고 스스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묻겠습니다. B segment SUV 시장은 우리 모두 알다시피 20대, 30대, 40대 혹은 20대나 30대의 감성을 가진 50대, 60대 이런 분들이 계시죠. 자, 이런 분들이 티볼리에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거기서부터 티볼리 아머의 고민이 시작됐습니다. 그건 뭐라고 생각했냐면 바로 나만의 티볼리, 남과 다른 나만의 티볼리. 그래서 My Only 티볼리를 브랜드 슬로건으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번 출시는 기존의 B segment SUV 시장의 경쟁이 격화됨에 따라서 쌍용자동차에서 상품 마케팅적인 적극적인 시장 어프로치를 통해서 다시 한번 티볼리의 위치를 공고히 하기 위함입니다. 특장적으로는 전면부의 이미지를 조금 더 SUV니스적인 새로움을 강조하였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special edition인 기어 에디션을 출시하면서 B segment SUV 시장에서 고객들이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건 바로 내가 원하는 티볼리, 앞에 옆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그런 티볼리가 아닌 정말 내가 원하는 티볼리를 고객들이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쌍용자동차에서 양산차 메이커 중에 처음으로 주문 제작이 가능한 My Only TIVOLI, 티볼리 아머 시리즈의 special edition인 기어 에디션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적인 차이 좀 말씀해 주세요.
전면부에 기존의 티볼리가 조금 소프트한 부분이 있었다면 조금 더 SUV에 가까운 새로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프론트 범퍼와 안개등, 등을 신작하여 새로움을 추가하였습니다.
그 맞춤형 하실 때 어려웠던 점이나 강점 같은 것 좀 설명해 주세요.
쌍용자동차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생산, 물류, 자재, 영업 모든 시스템의 혁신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혁신을 통해서 그동안 어느 메이커에서도 흉내낼 수 없었던 디자인 아머 스페셜 에디션을 출시할 수 있었습니다. 어려움은 많았지만 고객들이 원하는 것은 쌍용자동차가 꼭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쌍용자동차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였습니다.
판매 목표 좀 설명해 주세요.
판매 목표는 넘버원 티볼리입니다. 기존 경쟁 시장은 더욱더 격화되고 있고 코나와 스토닉으로 대변되는 B segment SUV 시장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몇 대를 판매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금년에 다시 한번 티볼리는 티볼리라는 그 강한 이미지를 다시 고객들에게 전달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해외 진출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유럽과 그리고 동유럽과 서유럽을 포함한 그 주력 시장을 중심으로 그 주변 동남아 시장까지 티볼리 소형 SUV를 그 메인 시장으로 갖고 있는 해외 시장에 다변화하여 그곳에 맞는 사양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만하시죠. 다른 분 뭐 질문하시?
타깃 고객층은 20대에서부터 50대까지 아우르는 전 고객층이 만족할 수 있는 특장점을 제작하였고 그걸 통해서 시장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좋은 평가를 받을 것이라고 기대하겠습니다.